민수기 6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키워드는 나실인의 법, 헌신의 마음, 헌신이라는 사랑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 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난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특별히 서원을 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려고 하면 나실인의 법을 따라 행하면 됩니다. 나실인이라는 말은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나실인의 서원은 귀한 신앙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신중하고도 엄숙하게 시작하고 맺어야 합니다. 서원은 조건이 있는 약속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실인의 서원을 위한 세 가지 조건 또는 규칙이 나옵니다. 첫째 규칙은 간단히 말하면 금주입니다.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포도와 관련된 모든 것이 금지됩니다. 포도즙, 생포도, 건포도 모두 포함됩니다. 포도주나 독주와 관련된 말씀으로는 잠언 20장 1절이 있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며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한 사람으로서 죄를 범하게 할 원인을 애초에 차단하는 것입니다. 포도즙이나 생포도, 건포도는 세상의 쾌락을 상징합니다. 나실인의 서원을 한 사람은 모든 세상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을 섬기기로 한 사람이므로 포도나무에서 난 모든 것이 금지됩니다.
둘째 규칙은 이발 금지입니다. 삼소혼을 떠올리는 규칙입니다. 사실 삼소혼은 모든 규칙을 어겼기 때문에 모든 규칙과 관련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머리는 겉으로 보이는 신체의 일부분입니다. 머리를 계속해서 기르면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임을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셋째 규칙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 형제, 자매의 죽음에도 접촉을 금합니다. 나실인 서약이 그만큼 모든 것보다 우선하는 서약이기 때문입니다. 의도치 않게 누군가 곁에서 갑작스럽게 죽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체를 접촉하게 되고 부정해진 경우에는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나실인으로 서원한 날에서 제외됩니다. 이 규칙은 나실인 서원은 자발적으로 했지만 빨리 마치고 싶은 마음에 요령을 피우지 않도록 하는 기능도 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을 보면 성도를 섬기기 위해 약속한 연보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연보는 헌금 또는 선물로도 번역됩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한 성도를 섬기겠다고 얼마를 약속한 경우입니다. 이때 연보는 억지로가 아니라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발적인 헌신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라는 게 쉽게 변해서 얼마든지 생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 100을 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80으로 50으로 자꾸 줄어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이지만 우리의 연약성으로 인해 자꾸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연약성을 아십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이기에 정한 약속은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못 지킬 약속을 하거나 지킬 수 있는 약속이었지만 상황이 달라진 경우라면 회개해야 합니다. 사람 사이에도 약속을 했는데 못 지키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미안함을 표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하물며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의 약속이겠습니까? 더욱 진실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찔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정직하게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지는 이 헌신의 마음이 귀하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연약성으로 인해 부연할 말들이 많았지만 하나님은 자원하여 헌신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헌신은 사랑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들여 무언가를 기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헌신의 약속은 좋은 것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에 무언가를 준다거나 행한다고 하는 것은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즐거운 수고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사이에 이전에는 섣부른 헌신의 약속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헌신의 약속을 하는 사람이 줄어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회적으로는 팍팍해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계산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헌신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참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과 입으로부터 우리 삶의 자리로 흘러나와서 하나님이 받으실 영광으로 돌려지길 소원합니다. 그런 사랑의 헌신과 그 안에서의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사랑으로 헌신하는 것이 즐거움이 되게 하옵소서. 그 기쁨이 우리 삶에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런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는 영광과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도 영광과 기쁨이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